자, 오늘은 카메라 줌을 좀 멀리 잡았어요. 왜냐하면 성탄절이라 저만 잡으면 이 트리하고 초가 보이지 않을 것 같아서 카메라 줌을 좀 멀리 잡았는데, 오늘은 무슨 절기라고 그랬죠? 이번 성탄절을 기다리는 절기를 뭐라고 그랬어요? 대림절입니다. 기다릴 대자, 이말림, 강림할 때 그 임자를 써서 대림절이라고 하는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즐겁고 기쁜 마음과 더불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경건한 마음과 절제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참 음향의 문제가 있었어요. 두 주간. 이것 때문에 아주 좀 속을 좀 썩었는데 오늘은 좀 해결이 됐습니다. 어제 밤 늦게까지 뭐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해보니까 다 잘 됐어요. 해결이 돼서 이 기계로 인한 예배가 방해받지 않도록 <laughs> 앞으로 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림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텐데, 대림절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다시 한번 지난주 걸 한번 복습해 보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어떤 말씀을 좀 집중해서 들었죠? 이미 예수님이 초림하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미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날을 기념하고 기뻐하면서 이렇게 막 트리도 장식하고 또 이렇게 초에 불을 밝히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기대하는, 기뻐하는 절기 첫 번째가 있고, 또 그 다음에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그랬죠? 그거 말고 또 초림 말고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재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데, 지난주에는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을 전했죠. 마지막 날의 징조와 또 그 마지막 때에 우리의 신앙의 자세는 어떠해야 됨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실 때는 너무 모호하게 성경이 좀 쓰여 있었죠. 지난주에 거는 막 하늘이 흔들리고 하늘의 권능이 막 흔들린다 막 이런 표현이 있었기 때문에 해석의 여지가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면 안 된다. 그러면 주님이 오실 때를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알아차리지 못한다. 그것이 바로 우주적인 종말인 재림이든 개인적인 종말인 뭐예요? 죽음이든 우리는 언젠가는 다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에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 앞에, 다시 만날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 걱정과 근심으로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만들지 말고 지난주 말씀대로 늘 깨어서 기도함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우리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세례 요한이 태어나서 그의 아버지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예언한 내용의 말씀이에요. 자, 세례 요한 많이 들어봤죠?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에요?
세례요한, 세례 자는 사람한테 세례
그렇죠. 세례 말 그대로 세례를 베풀어준 사람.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는 같은 이름이 너무 많아요, 그죠? 우리나라 철수 영희처럼 뭐 요한, 베드로, 뭐 예수라는 이름도 굉장히 흔했어요. 예수는 구약에서 말하면 여호수아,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 구원해 달라는 그런 열망을 담은 이름인데, 그래서 뭐 예수, 요한 이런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흔했습니다. 그래서 그 앞에 어떤 별명 같은 걸 붙여요. 예수님의 제자는 그냥 뭐예요?
배
아, 요한이죠. 근데 예수님 앞서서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사람은 누구예요? 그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자, 오늘 그 예수님의 길을 준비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말씀을 나눌 텐데, 오늘 다음 주에도 이제 세례 요한에 대한 말씀이 좀 나올 거예요. 근데 오늘은 세례 요한의 아버지였던 사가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아들 요한이 태어나니까 그것을 보고 성령이 충만해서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전에는 입이 벙어리가 됐어요. 말을 못하게 되었다가 요한이 태어나니까 그때서야 말문이 트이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뭘 했다고요? 예언을 했어요. 어떤 예언인지를 오늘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8절에서 69절의 말씀을 먼저 좀 볼게요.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가랴는 먼저 하나님이 행하실 큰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그 큰 구원의 계획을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자신의 아들이 그 길을 준비하는 것에 동참한 것에 대한 기쁨과 감격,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찬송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중요한 말씀이 있지만 오늘의 포인트, 핵심의 말씀이 76절에 한번 말씀을 보세요. 좀 건너뛰어서 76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 가서 그 길을 준비하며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할 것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중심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세례 요한은 구약에도 언급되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구약은 성경은 두 가지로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구약과 신약의 말씀. 그 구약과 신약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같은 분이 있다고 했어요. 그게 누구라고 했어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태어나기 이전의 말씀은 구약의 말씀. 예수님이 태어나셔서 복음서가 쓰여지면서부터, 예수님의 이야기가 쓰여지면서부터 쓰여진 말씀이 뭐라고요? 신약의 말씀입니다. 자, 이제 구약에도 약속된 그 선지자가 자신의 아이가 이제 사가랴라는 사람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 아버지의 입으로 구약의 말씀이 성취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건 세례 요한을 빗대서 비추어서 이야기한 겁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건 누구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라고요? 이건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에요? 누구에 대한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 요한에 대한 언급이 구약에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가복음 3장에서는 시편의 말씀과 더불어서 더 잘 설명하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3장 4절에서 6절의 말씀을 목사님 읽어주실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왜 자꾸 목사님이 성경 말씀을 읽어주냐면 이 대림절의 기간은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는 거라고 했어요? 예수님. 그 예수님에 대한 것이 다른 그 어떤 해석과 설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 은혜가 되기 때문에 잘 귀 기울여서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누가복음 3장 4절에서 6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주님이 오실 때는 이 모든 것이 평화로워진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교독문 읽었던 것처럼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고 장난을 쳐도 물지 않고 염소와 송아지와 사자가 같이 뛰어놀고 이런 시대가, 세상이 이제 다시 올 것을 우리는 뭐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이미 구원의 계획을 실현하셨고 지금도 아직도 혼란하고 죄악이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믿는, 주님을 믿는 주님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불러주셔서 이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이루어져 가고 있고 다시 오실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심판하러 오실 때는 그 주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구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말씀이 오늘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구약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고, 그러면 신약은 그 약속이 어떻게 된 거예요? 약속해 주신 거예요. 주영이 엄마 아빠하고 약속한 게 있어요. 그죠? 뭘 약속했어요?
컴퓨터.
컴퓨터 사준다고, 그죠? 근데
돌돌이 돌돌이도.
그렇죠? 그러면 컴퓨터 사준다고 한 그 약속 전에 그러면 주영이가 지켜야 될 약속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기말 다 하시죠.
그렇죠? 뭐 그 약속을 우리가 성취가 되느냐 되지 않느냐는 우리 하기에 달려 있죠, 그죠? 그런데 그런 약속이 아니에요. 우리는 조건부의 약속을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약속이에요?
되게 중요한.
절대적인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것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를 보내줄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약속을 해주십니다. 족장들과 왕들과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내가 너희에게 구원자인 예수 메시아를 보내줄 거야 라고 구약에서 끊임없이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신약에서는 그 말씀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적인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어서 그 구원이 우리에게 임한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구약에서 주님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오심을 미리 준비하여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구원의 그 길을 예비하였다면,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제2의 뭐예요? 우리가 세례 요한이라는 것이죠. 성도입니다. 우리도 외치는 자의 소리가 돼야 돼요. 그렇다고 바깥에 나가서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거 외치라는 게 아니에요. 뭘로 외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다운 모습으로 복음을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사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의 가치와 다른 더 큰 가치를 가지고 가슴에 품고 다르게 살아갑니다. 구별되게 살아갑니다. 이것을 우리의 온 몸과 우리의 삶으로 세상 가운데 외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세례 요한과 같이, 세례 요한은 초림하신 예수님의 길을 닦고 준비했다면 이제 우리는 제2의 세례 요한으로서 다시 오실 주님의 그 길을 닦고 평탄하게 하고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뭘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외치는 것이죠. 주님의 그 길을 외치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 시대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그분의 다시 오실 길을 평탄하게 준비해야 되죠. 하지만 우리의 삶으로 그분의 길을 평탄하게 하기는커녕 그 길을 굽어지게 만들고 오히려 그 길을 막고 있다면 너무나도 슬픈 일입니다. 지금은 또 막 이런 미디어나 매스컴이 발달하니까 왜 그렇게 이제 목회자들, 특히 목사들이 나쁜 짓을 많이 저지르는지, 그죠? 그리고 좀 치사하게 거짓말도 하고 이 시대 사회에 어떻게 보면은 혼란과 아픔을 야기하는 게 그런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주의 길을 평탄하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는 하는 거예요? 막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잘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목사님이 늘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내 멋대로 믿지 말고 뭐대로 믿어야 된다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믿어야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믿어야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예배해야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내 멋대로 믿고 내 멋대로 살고 내 멋대로 기도하면 내가 복음으로 살아가요. 성경에 내가 복음이라는 게 있어요? 없죠. 근데 내가 복음이에요. 지 멋대로, 지가 진리예요. 내 마음의 진리고 내 감정이 진리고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가 하는 것이 옳아. 나만 봐, 나만 알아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서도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교회만 어지럽고 혼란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으로 인해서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이 외쳐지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증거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오실 길을 막고 다른 사람들을 상처 입혀서 다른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혐오를 입혀서 주님의 길을 어그러뜨리고 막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 가운데 구원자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하며 우리도 주님이 구원하신 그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는 빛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누구에게나 어둠이 있습니다. 목사님에게도 목사님의 어둠이 있어요. 성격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그죠? 제 아내는 잘 알 거예요. 그죠? 맨날 힘들어해요. 그 부분 때문에. 그냥 고치려고 해도 잘 고쳐지지 않아요. 저의 어떤 좀 욱하는 성격과 좀 이렇게 아내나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좀 직설적으로 말하는 그런 부분들, 그러다 보니까 좀 상처를 많이 주기도 해요. 그런 어둠이 목사님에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만 나의 그 어둠으로 인해서 다른 이들을 좀 아프게 하는 경우가 더러 있어요. 자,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도 남에게는 또 목사님처럼 이렇게 얘기했지만 차마 얘기하지 못할 그런 깊은 어둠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기만 하면 그 어둠이 물러가겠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 그것이 반복적으로 우리를 괴롭힐 수도 있어요. 그 어둠이. 하지만 여러분, 나에게 그런 어둠이 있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연약하여서 스스로 어둠 속으로 들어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은 언제든 어디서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끝까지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나는 계속 어둠으로 들어가려고 하면 누가 나를 빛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구주라고 부르잖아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 줄여서 구주라고 부르잖아요. 그죠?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 내가 뭘 잘해서 내가 스스로 어둠 가운데서 빠져나온 공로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죄성 때문에 계속해서 어둠 가운데로, 깊은 어둠 가운데로 계속 빠지고 들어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지만 자꾸 그런 우리를 누가 빛 가운데로 우리를 자꾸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철저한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사함과 구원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받아들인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 앞서 말했듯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음에도 여전히 죄를 짓고 어둠 가운데 빠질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의롭다고 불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시면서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내가 아무리 큰 죄에 빠져도 주님은 나를 다시 건져주실 거야 라고 하는 그 계산으로 아무렇게나 살면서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스스로 어둠 가운데는 빠진다면 그거 어떻게 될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론 정말 믿는 믿음이 있다면 구원을 해주시겠지만 그걸 계산하면서 아, 나 이렇게 큰 죄를 저질렀으니까 뭐 도둑질도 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방탕하고 남의 거 빼앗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러고 살고, 아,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잘못했네요 이런다고 그 계산하면서 세상에 나가서 아무 거리낌 없이 온갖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주님이 오래 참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신다고 해도 그것을 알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 가운데 빠져서 스스로 어둠 가운데 늘 날마다 들어가 놓고 내 입으로만 하는 가벼운 회개를 통해서 내가 다시 주님의 자녀의 자리로 돌아올 것을 계산하고 있다면 그런 비양심적이고 치졸한 생각을 버리시고 빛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쓰기를 바랍니다. 그거 계산하고 있는 사람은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 믿는 거 아니죠. 뭐라도 면죄부라도 하나 붙들고 부적처럼 구원을 면죄부나 부적처럼 생각해서 내 몸에 짓누이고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나는 일주일 동안 내 마음대로 개차반처럼 살다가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회개했으니까 구원받을 거야. 착각하지 마세요. 그게 구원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어둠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주님이시지만 이런 자들에게는 사실 구원이 임할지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힘쓰고 용쓴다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라면 어둠 가운데서 빠져나오려고 힘쓸 것이고 다시 그 죄 가운데 빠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칠 것입니다. 내가 잘못된 어두움을 발견했다면 그래, 그 어둠을 사랑해 그러면서 그 어둠 가운데로 계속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내 어둠을 발견했다면 빛이 비춰질 때 그 어둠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물러나죠. 그 빛이 부끄러운 것을 알 겁니다. 그러면 그 부끄러운 짓을 사람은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하긴 하겠죠. 연약하니까. 그렇지만 그것을 괴로워해서 어떻게든 내가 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게 참된 회개죠. 진정한 회개는 다시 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는 게 진정한 회개지만 우리는 어디 연약해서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죠. 우리는 늘 똑같은 어둠 가운데 빠지고 더 깊은 어둠 가운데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마음 아파하고 그것을 주님 앞에 온전히 아뢰고 진정으로 내가 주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간다면 그때 주님은 우리를 다시 빛 가운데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77절, 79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함께 다 중요한 말씀이니까 77절과 79절의 말씀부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자, 얼마나 감사한 말씀이에요, 그죠? 주의 백성에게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해주신대요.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는다. 이것은 누구로 인함이에요? 우리가 잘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는 누구로 인함이래요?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에요. 이로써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돋는 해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비치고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말씀이죠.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받는 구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서 나와서 빛의 자녀로 평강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이 좋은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이 대림절의 좋은 절기 가운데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주 오심의 계절에 우리가 받은 구원의 무게를 알고 그러므로 인한 기쁨과 감사가 회복되기를 바라고, 우리의 어둠을 발견했다면 그 어둠을 사랑해서 더 깊은 어둠으로 빠지지 마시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 그 어둠이 물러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세례 요한이 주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했던 것처럼 우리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길을 잘 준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